우와, 타요가 깨끗해졌네. 이거 있으면은 엄청 씻기 좋겠다, 그지?
찌니 toy toy toy.
<laughs>
응, 구독해줘라.
오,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맛있겠지?
응.
서진이 한 입. 아빠도, 아빠도 한 입.
응, 꾸마.
꿀맛.
네.
아! 서진이 얼굴 왜 그래요? <laughs> 아!
Oh no!
나도 손이랑 얼굴, 아, 초코 다 묻었다. 아, 우리 빨리 씻으러 가야 되겠다, 그지?
응.
응, 빨리 씻으러 가자. 고고!
아빠 이게 뭐예요?
타요 샤워기예요. 타요, 타요 샤워기.
아빠.
오, 물 나온다. 우와, 이게 봐봐. 이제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 나오지, 나오지.
응. 이걸로 뜯으면 되겠다.
우와, 아빠도, 아빠도. 우와, 아빠도 씻겨주고, 와, 서율이도 씻겨주고. 오, 타요도? 서진아, 이거 스폰지로 타요, 타요의 거품 내서 닦아볼까?
응. 요 빼주라.
타요가 꼬리에 하트가 있네?
응.
당겨볼까? 오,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놔봐봐. 우와, 타요가 배에서 움직인다. 우와, 이거 봐.
나 목욕 시켜줄까?
음, 목욕시켜줘, 서진아. 우와, 타요 얼굴도.
얼굴을 닦고,
음, 야, 꼬리도?
꼬리도 닦고, 응, 목도 닦고, 여기도 닦고, 이제 스폰지요.
음, 음. 이제 샤워기로 뿌려줘야 되겠다. 우와, 타요가 깨끗해졌네. 우와, 타요가 깨끗해졌어. 엄청 깨끗하다, 그지? 이거를 서진아, 물이 안 나오면 이거를, 이 버튼을 꾹 십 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 물이 나와요. 이제 그러면 이걸로 서진이도 씻어볼까?
응.
우와, 서진 잘 닦네. 이거 있으면은 엄청 씻기 좋겠다, 그지?
네.
잘 가요. 아이고, 기분이 좋아.
빼달라 그런 거야, 오빠.
Oh no!
이제 넣어야 돼.